자, 이번 시간 저희 덱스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덱스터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린 바 있었던 종목이고요. 어, 이 종목을 저희가 추천드렸던 게 육천 원대였는데 지금 뭐 네 배 가까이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덱스터에 대해서는 당시 옛날부터 해가지고 이거 뭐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일단 개인적인 명분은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. 첫째는 김용화 감독 해가지고 신과 함께 시즌 쓰리, 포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앞으로 결국 나타날 수밖에 없고, 만에 하나 한한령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지금 오징어 게임 같은 이런 루트를 통한 진출이 가능하다면 이거 생각을, 상상을 초월할 수 있다라는 포인트가 첫 번째였고요. 두 번째는 덱스터가 당시만 해도 뭐 메타버스 뭐 이런 걸로 그렇게 묶이지 않았어요. 근데 어, 덱스터만큼 이렇게 브이에프 기술, 기술 등을 포함해가지고 발전된 그런 기업들이 별로 없거든요. 영화 업계 이런 걸 감안했을 때 이게 굉장히 큰 이슈가 될 수 있겠다. 예, 그리고 당시 주가가 좀 쌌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는데 현재가까지 올라오는 모습입니다. 어, 이후에는 이제 최근 들어서 십일선 대응을 추천드린 바가 있고요. 주가 부근 위치 시 매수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지속 드렸는데 오늘은 뭐 이대로면 이제 최고 종가 마감 기대도 충분한 상황이 되겠네요. 자, 관련해서 이슈 한번 체크하고요. 앞으로 대응법도 말씀 올리겠습니다. 자, 종목명 덱스터입니다. full name 같은 경우 덱스터 스튜디오라고 하고 있고요. 현재는 뭐 덱스터 스튜디오 같은 경우 아시아 최고의 기술력, 그리고 뭐 이를 규모를 겸비한 브이에프엑스 기술 등등 다양한 어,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시가총액이 육천억입니다. 시가총액 많이 올라왔고요. 뭐 매출액 같은 부분들 지금 자세하게 기재가 안 되어 있는데 좀 살펴보면요. 네, 보시는 것처럼 지금 뭐 오백억, 사백억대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, 이게 잠정적으로 이제 이십이 년, 이십삼 년 지속적인 성장세를 가동을 시키면서 천이백억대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같이 있습니다. 자, 현재는 뭐 메타버스 관련 이슈 같이 가고 있고요. 또, 또 넷플릭스의 지옥이라는 티저 예고편이 공개됐다 합니다. 어, 그리고 오늘 이제 상한가를 지금 달리고 있는 버키 스튜디오 네, 관련해가지고도 동시 테마로 묶여 있습니다. 자, 그럼 앞으로 대응은 어떻게 이어가면 좋을까요? 뭐 기존 의견 사실 그대로죠. 거의 그대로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덱스터에서 드렸던 십일선 중장기 대응 분들은 그대로 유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만 지금 약간의 오버페이스 조짐이 있어요. 지금 십일선에서 주가가 지금 이십 퍼센트 정도 벌어져 있습니다. 십오 퍼센트 정도 벌어져 있는데 이에 대한 뭐 리스크를 좀 감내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네, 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이 일단 일 차 이탈이 나왔으므로 육십이 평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십 분 이십, 육십이 평 네, 초록색 라인 잡아주시고요. 이탈 마감 시에도 부근 매수 가능. 가장 좋은 건 십 분봉, 일봉 기준 십일 선 이거 부근 접근 시 매수 가장 좋겠죠. 자, 그럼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. 어, 이게 메타버스라는 이 이슈가 이번 코로나 포스트에서 with 코로나로 넘어가면서 적어도 내년에서 내후년 정도까지는 굉장히 강할 수밖에 없는 이슈예요. 그러다 보니까 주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여력을 내포하고 있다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